훨훨 날아다닐 거야. 비가 와도 꿈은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돌리고
이 세상 모든 장르에 도전한다. 장르 대격돌 특집입니다.
국민 가수 함께하는 노래 민원쇼 국가부. 안녕하세요. 7월 21일에 열리는 국가부는 모든 장르 대결입니다. 노래방 마스터님 이번에는 퍼포먼스 톡톡히 보시겠네요. 모든 장르가 준비되었다. 또한 새로운 코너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음악 문제를 맞추는 것 같습니다. 국가부 요원 허둥지둥 재미있습니다. 새로운 코너까지 국가부 본방사수 시청률 올려봅시다.
팀의 특급 용병들이 찾아왔습니다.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요거 봐라.
아, 당연히 저희가 더 세죠. 예.
와, 쉽지 않은데? 뭐? 나 뭐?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